정말 기다리겠군요.
헤어스타일이 너무 멋있으세요. 유퀴즈. Step by step.
이 남자 때문에 거리의 시민들이 달리고 함께 웃고 또 사랑에 빠졌습니다. 반하지 않을 수 없는 이 남자 신하균과 함께한 강력한 게릴라데이트.
너무 기분 좋은데요?
오늘은 여대 앞입니다.
그의 연기는 일단 믿고 본다. 연기의 신 신하균! 신하균! 신하균!
금방 모였네요. 엄청나네요.
신하균 씨와의 게릴라데이트. 출발! 영화 찍으셨다고 들었어요.
네네.
이번에 찍으신 영화 제목이
런닝맨이라고요?
런닝맨.
통쾌한 액션이 전력 질주하는 영화 신하균 씨의 연기 변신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여대에 오면은 어떤 에너지가 좀 느껴지세요? 신선함?
네, 신선하고, 예, 이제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너무 많은 여성분들이 계시니까.
산뜻함? 예, 정신이 없으시죠? 나의 이 인기의 비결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1번 잘생겨서, 2번 연기를 잘해서, 3번 미소를 잘 날려서, 4번 작품빨. 맞아요, 맞아요. 좋습니다. 먼저 1번으로 사진 함께 찍고 싶다 하시는 분. 네, 세 분은 헤어스타일이 좀 독특하시네요.
제 면접 보고 왔어요.
어떤 면접?
대한항공.
아, 승무원이군요.
아, 승무원 면접. 기내 방송 버전으로 신하균 씨를 소개해 줄 수 있으신 분. 그분께만 포옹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와, 자, 포옹이 걸린 도전.
승객 여러분, 지금
너무 떨려서 실패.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 비행기는 국민 배우 신하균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모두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신하균 씨 마음에 합격한 기내 방송 아낌없는 팬 서비스 나갑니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꼭 합격하세요. 합격했으면 좋겠네요. 아, 좋습니다.
소중한 추억이 되길 바랍니다.
세 분 고맙습니다. 도전하실 분 계십니까?
시.
자, 그래! 좋아.
자, 만보기 숫자 대결입니다.
신하균과의 포옹을 위해서 우리 남자 두 분이 달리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달려볼겠어요?
과연 결과는
달려봅시다. 여기까지.
너무 열심히 하시네요. 20초를 뛰었는데요.
86,000.
보시겠어요?
86,000이라고요?
아, 이거 거꾸로예요. 거꾸로.
98이에요. 깜짝 놀랐네.
98.
111.
111. 아, 우리 남성분이 이기셨습니다. 셀카, 그리고 또 봉, 그리고 또
더 가시면 안 되고요.
몇 학년 누구예요?
네, 저희 고등학생 2학년이에요.
고등학교 2학년.
자, 삼행시 도전합니다.
그래요. 신!
신하균 오빠.
그 다음에 하! 하하하, 좋아요. 잘한다, 잘한다. 균!
균이 하나도 없어 보여요.
와, 좋아요. 무균남, 무균남. 아, 셀카 좋습니다.
스타와의 셀카에 격하게 뛰는 이 여고생 마음 여러분들 공감하십니까?
<laughs> 진정성 있는 리액션. 그 다음에, 이거 저기, 그냥 앞 hug, back hug. 앞 hug, 아프겠다. 꿈이 뭐예요, 두 분 꿈이?
저 영화 감독이요.
영화 감독 신하균 씨를 나중에 캐스팅한다. 어떤 역할로 캐스팅하고 싶습니까?
잘 살다가 거지가 되는 역. 잘 살다가 거지가 되는
연기 스펙트럼이 넓다는 얘기겠죠?
손깍지를 끼고 눈싸움 하실 분 계세요. 사랑의 눈빛으로 하나, 둘, 셋.
자, 저곳에 있던 시민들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으며 사랑의 눈싸움 시작됩니다.
무서운데요?
이긴 사람이 소원 들어주기.
아, 이기셨어요, 이기셨어요. 소원.
달려와서 back hug.
누가 달려와서?
오빠가.
아, 신하균 씨가 달려와서.
달백 아니에요.
신하균 씨, 좀 무리한 부탁은 거절하셔도 돼요.
무리하네요.
그래도 다 해줍니다. 멋진 남자 신하균. 역시나 설레는 여대생의 마음.
기분이 어때요?
여기 어디지?
나에게 신하균이란?
와, 진짜 진리다. 정석.
아, 나의 고향은?
울산이죠, 저.
울산.
울산 사나이의 삼행시 도전.
울산, 그래요.
그렇죠. 신이 내려주신,
하!
하늘이 내려주신.
균! 그래, 여기까지 수고 많이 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뭐, 남성 팬들과도 포옹 많이 하고 여성 팬들과도 포옹 많이 하셨는데, 어느 게 더 좋으셨나요?
너무 재밌네요.
여성분이 훨씬.
그래, 알겠습니다.
네, 시종일관 팬들을 챙기던 신하균 씨, 인기 많은 사랑받는 이유를 알 것 같았습니다.
팬들이 신하균 씨를 부르는 애칭 알고 계시죠?
어떤
연기신. 예. 그 얘기 들으면 어떠세요?
민망하죠.
연기신은 아니다.
네,
그냥 신씨라서 연기신.
연기하는.
예. 저는 그냥 리포터 김. 연기신.
그럼.
그 정도는 괜찮으시죠?
그런 거였구나. 예.
예.
그럼 연기신 할게요, 계속.
연기신이에요.
웃는 모습이 좋아요.
연기신. 예.
예.
신하균 씨도 연기를 잘 못하던 때가 있었는지.
아니, 지금도 전 잘한다고 생각 안 해요. 예. 그러니까 촬영을 하고 난 다음에는
겸손하네요.
네.
후회, 뭐 반성, 이렇게 하루를 마감하고 그래요.
헐리우드 제작자가 감동했다는 얘기가 있네요. 이거 어떤 얘기죠?
아니, 거의 영화가 끝나갈 무렵이었는데 갈비뼈가 골절이 됐어요.
예. 아.
근데 그걸 모르고 촬영을 며칠을 하다가 병원에 가서 알았죠.
어휴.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뭐 피로 골절? 고생 많이 했습니다.
예. 아니, 그 갈비뼈가 부러진 상태로 그럼 액션을 하셨던 거예요?
예, 그랬다니까요.
어휴. 헐리우드 진출을 노리시고 일부러 골절을. <laughs> 그런 건 아니죠. 그렇군요. 예.
저는 크게 변한 것 같지가 않고 생각도 크게 많이 달라진 것 같지가 않은데 노화는 계속 진행이 되고 <laughs> 주름은 더 깊어지고.
네. 예. 20대라고 해도 저희 믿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아이, 무슨 소리예요.
헤어스타일도 뉴키즈 온 더 블럭
90년대 최고의 아이돌 스타 뉴키즈 온 더 블락.
지금부터는요, OX 퀴즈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와, 김태진 씨 대단하네요.
런닝맨 찍다가 너무 힘들어서 감독 욕을 한 적이 있다.
뭐 앞에서 얘기한 적은 있어요.
<laughs> 결혼은 아직, 그러나 연애는 급하다.
뭐, 이건 것 같은데요.
아, 세모.
네, 결혼도 뭐 이렇게 아직이라는 생각도 아니고, 정말 갑자기 할 수도 있는 거고, 예, 상대가 있다면,
예. 할 수도 있는 거고. 예. 신하균 씨께서 결혼 발표하셨죠? 동료 배우들의 결혼 소식을 들으면 부럽긴 하세요?
아직까지 깊이 생각은 안 해봤는데, 아, 하시는구나.
네.
아,
<laughs>
다행이다.
예.
예.
나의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았다.
다행입니다.
또 약간 이런, 예, 지금까지 온 것도 나의 전성기일 수도 있고,
세모.
줄어들었어, 같이 있죠.
다시 또 뭔가 또 새로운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는 시기니까, 아, 지금부터 또 전성기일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예.
예.
그렇습니다. 연기하는 매 순간순간이 전성기가 되는 이 남자, 연기신 신하균 씨와 함께한 게릴라 데이트였습니다. 고맙습니다.